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 여의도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들렸다가 어, 이곳에서 특히나 해보면 좋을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여의도 하면 한국에서 가장 많이 돈이 도는 곳 중 하나잖아요. 그만큼 되게 삭막하기도 하고 되게 공장처럼, 생활 공장처럼, 인간 공장처럼 느껴지는 곳이기도 해서 올 때마다 참 썩 유쾌한 기분이 드는 곳은 아닌데, 어, 최근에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게 전 세계 사람들한테 한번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다른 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다 가족 혹은 아이 이런 게 자신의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유독 한국 사람들만 돈이 제일 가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서 그게 되게 요즘에 회자가 많이 되고 있는데, 뭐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나라가 좀 여러 개면 모를 텐데 한국만 유독 돈이 중요하다고 대답을 했으니까 되게 흥미로운 현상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도 도대체 왜 그럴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그러다가 생각하게 된 게, 사실 여기서 진짜로 질문해야 될 건 왜 유독 한국 사람들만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오히려 다른 나라 사람들은 왜 그렇게 가족과 아이를 중시하느냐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전통사회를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가족을 중시하는 게 되게 이해가 돼요. 왜냐면 전통사회에서는 가족을 중심으로 모든 결, 경제활동이 일어나고 또 노후 대비 같은 것도 가족이 있어야만 보장이 되고, 그러니까 가족을 최고로 우선시하는 게 이해가 되는데 현대사회는 더 이상 그렇지 않잖아요. 특히 서구 선진국, 특히 복지국가들에서는 사실상 가족과의 전혀 어떤 관계를 맺지 않아도 평생 먹고 사는데 별로 지장이 없거든요. 예전 같으면 가족이 할 역할을 지금은 정부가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상 가족의 중요성이 예전보다는 실생활에서는 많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중시한다는 게 저는 오히려 되게 신기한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답을 내리기 위해서 한 가지 중요한 키워드가 개인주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흔히 서구 선진국에서는 개인주의가 상당히 많이 퍼져 있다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사실이기도 한데요. 한국 같은 경우는 여전히 집단주의적인 사고방식이 강해서 공동체 의식도 되게 강하고 개인을 공동체에 속한 일원으로서 이해하는 의식이 강하고, 그렇다 보니까 남들과 비교도 되게 많이 하게 되고, 반면에 많은 서구 국가들에서는 이웃집 사람이 무슨 차를 끌고 다니는지, 직업이 뭔지, 얼마를 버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하등 상관을 안 하는 곳도 많거든요. 심지어 가족들 사이에서도 너 얼마 버냐? 이런 거 묻는 게 금기시되는 문화를 가진 나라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러면 더더욱이나 의문이 들죠. 아니, 그렇게 개인주의적인 사람들이 왜 그렇게 또 가족은 중요시하지? 이게 되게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한번 개인주의가 발전해온 역사를 들여다보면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서구 사회도 중세 이전까지는 상당히 집단주의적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구 사회의 문학을 한번 들여다보면 중세 이전까지는 주로 거대한 영웅의 대서사시 이런 게 주를 이뤘습니다. 그런 문학작품 안에서 한 개인이란 커다란 사회적인 이야기를 구성하기 위한 하나의 부속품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중세시대를 거치면서 사람들은 점점 개인의 내밀한 내면을 들여다보는 문학작품을 쓰기 시작해요. 어떤 사소한 인물의 사랑 이야기라든지 질투 이야기, 야망 이야기 이런 것들을 쓰기 시작하거든요. 한마디로 그때부터는 개인을 고유의 가치를 갖는 존재로 인정하기 시작하고, 한 명 한 명의 개인이 모두 다 무한한 깊이의 내면을 가진 존재이구나 라는 의식이 싹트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개인주의의 의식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개인주의가 발전했다고 해서 사람들끼리 서로 나몰라라하게 됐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개인주의가 발달을 하면서 사람들은 아, 나도 이렇게 깊은 무한한 내면을 가진 존재이고 그 자체로 고유한 가치를 가진 존재라면 그러면 다른 사람도 똑같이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똑같은 권리와 똑같은 내면과 똑같은 가치를 가진 그런 존재라는 의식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평등의 관념이 발달하기 시작했고요. 또 보편타당한 법질서에 의해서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적용을 받고 살아가야 한다는 법치주의 질서가 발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 가진 사회적인 가치, 사회적인 지위 그런 거에 의해서 그 사람을 평가해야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은 기본적으로 다들 똑같이 무한한 가치를 가진 존재다 라는 게 존중되어야 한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런 각도에서 생각해보면 개인주의의 발달은 타인에 대한 존중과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 사회에서는 개인주의가 상당히 미성숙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회는 전통적으로 집단주의적인 의식이 되게 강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서구식의 개인주의적인 법질서 또 관념체계 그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법적으로는 개인의 권리가 상당히 많이 보장이 되게 되었는데, 그런데 개인이 과연 왜 소중하냐, 왜 인간이 각각 다 존엄성을 갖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을 하지를 않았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개인주의가 서로 사람들끼리 나몰라라면서 무조건 자기한테만 이득이 되는, 자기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에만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나한테 최고의 가치를 부여해줄 수 있는 돈을 가장 중요시하게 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결국에 좀 더 성숙한 형태의 개인주의가 발달하고 타인에 대한 존중이 또 발전하고, 그러려면 저는 자신의 내면을 깊이 성찰할 수 있는 기회, 나 자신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국 사회는 지금 사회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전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한국 사회의 시에 대한 상당한 무관심을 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가끔씩 미국 드라마 같은 거를 보면 되게 좀 어색하게 느껴지는 장면이, 뭐 예를 들어서 마약 중독이다, 알코올 중독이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치료하려고 그런 치료 모임 같은 데 나가면 사람들이 가끔씩 막 시 읽기 모임 그런 거를 해요. 그런 걸 보면 저는 되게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시를 뭐하러 읽지? 나는 어디 가서 시를 읽는 사람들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서구 사회에서는 전통적으로 시라는 것을 상당히 중요시하는 전통이 있어 왔고요. 물론 지금은 옛날보다 사람들이 시에 대한 중요성을 훨씬 더 낮게 평가하긴 하지만 적어도 전통적으로는 시를 아주 숭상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게 그만큼 자신의 내면적인 삶을 깊이 들여다보는 문화적인 배경이 얼마나 마련되어 있느냐와 큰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에서는 시 교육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국어 시간에 시를 배운다고 해도 주로 사회적인 의미를 갖는 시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배우거든요. 뭐 일제시대 때 저항을 했던 시라든지 독재에 저항을 했던 시, 사회적인 뭐 양극화에 대해서 다루는 시, 그런 거를 주로 배우지, 진짜로 나의 하나 한순간 한순간 인생의 행복, 고통, 사랑 이런 것들을 돌아볼 수 있는 시는 좀 그렇게 많이 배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큰 관심을 받지도 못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유독 어떤 종교가 한국에 들어오면 되게 기복신앙으로 발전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종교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떤 한 사람의 삶 전체를 책임져주는, 한 사람의 가장 깊은 실존적인 고민에 대해서 답을 내려주고 위로를 해주고 그런 기능을 전통적으로 많은 사회에서 맡아왔는데, 희한하게 한국 사회에서는, 물론 한국 사회에서도 종교가 그런 역할을 많이 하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나의 복을 빌어주고 나의 금전적인 성공을 빌어주고 운명을 점쳐주고 그런 형태로 훨씬 더 많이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사람들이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보다는 외면적인 삶을 꾸려가는 데 훨씬 더 관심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그 한국인들이 돈을 가장 중요시한다라고 발표됐던 그 조사 결과를 보면 한국인들이 또 상당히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자유, 사회 이거거든요. 저는 이것도 되게 이 맥락과 일맥상통한다고 생각해요. 한국 사람들이 여전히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보다도 어떤 거시적인 사회 질서 그런 거를 훨씬 더 많이 중요시하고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고 살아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면 정말 여러 가지 원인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역시나 너무 많이 일한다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결국 자신을 되게 깊이 들여다보는 순간은 일하는 순간에 오진 않잖아요. 쉬는 순간, 어디 한적한 데 가가지고 노는 순간, 그럴 때 많이 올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기회가 우리 사회는 다른 사회보다 훨씬 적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 도시의 생활 공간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봐요. 어, 사람들이 어떤 텅 빈 공간, 자연환경 이런 거를 도시에서 많이 마주한다기보다는 어딜 가든 되게 끊임없이 있는 불빛, 사람 이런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마주하다 보니까, 특히 수도권, 서울에서는 가장 심하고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만히 고요한 환경에서 자신 깊으로 침잠하는 경험을 하기가 어렵고, 그렇다 보니까 나 자신의 절대적인 내면적 가치에 대해서 성찰하는 일이 되게 힘들고, 그러다 보니 다른 사람의 가치에 대해서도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게 되게 어려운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성숙한 의미의 개인주의가 발전할 수 있다면 그러면 가족 구성원을 있는 그대로 그 사람 자체로서 존중을 해줄 겁니다. 자식이다. 그러면 자식이라는 이유 자체만으로 사랑하는 사이가 될 거고요. 부모다. 그러면 부모라는 이유 자체만으로 존중하는 그런 사이가 될 겁니다. 그런데 나 자신의 내면적 가치에 대해서 잘 생각할 수 없는 환경에 있다 보면 당연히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존중할 이유, 당위성 같은 거를 잘 못 느끼게 될 테고요. 그 사람을 사랑해야 될 이유도 잘 못 느끼게 될 테고, 그러다 보니까 가족 구성원들끼리 어떤 사회적인 성취를 바탕으로 평가를 내리게 되고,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를 바탕으로 그 사람의 가치를 재단하게 되고, 그런 식으로 되면서 삭막한 관계가 많이 펼쳐지고, 그래서 가족보다도 돈을 훨씬 더 우선시하는 사회가 지금 한국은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당연히 정말 많은 가족이 행복하게 살아가죠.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면서 살아가고, 그리고 다른 나라라고 해서 다 행복한 가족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파탄나는 가족도 되게 많고, 서구 사회도 보면 이혼율도 되게 높고, 그런 걸 보면 그 사회라고 해서 가족을 정말로 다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그런 거는 절대 아닌데, 그런데 그냥 경향적으로 보면 그런 경향이 분명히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한 인간을 있는 그대로 그 개인 고유한 존재로서 인정해주는 그런 문화가 없다 보니까 그만큼 항상 나의 가치를 입증해 보여야 한다는 압박감을 받고, 그래서 그걸 과시할 수 있는 어떤 사회적인 가치를 과시할 수 있는 가장 손쉽고 좋은 수단이 돈이다 보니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수단도 돈이고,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돈을 향해서 숨가쁘게 달려가는 사회가 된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 요즘에 많이 회자되고 있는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제가 어떤 통계 자료에 기초해서 사회학적인 주장을 한 건 아니니까 좀 빈 구멍이 많을 수도 있고, 그냥 제가 사상사적인 관점에서 살펴봤을 때 이런 가설을 세울 수 있다 정도로 주장을 해본 건데, 한번 여러분의 생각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고요. 또 여러분들은 왜 한국 사회에서 그렇게 돈이 중시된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좋은 생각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